자, 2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grammar는 해석한다, 해석하지 않는다? 해석하지 않는다. 칠판을 보세요. 1번 문장이 나왔어요. 뭘 물어봤을까요? 자, 여러분한테 아직 가르치지 않은 거였어요. 선생님이 해석 스킬에서 한번 가르쳤어요. 삐리리 가는데 앞에 컴마가 있고 앞에가 ing나 pp가 있다. 그러면 이건 선생님이 분사 구문이라고 했어요. 뭐라고요? 분사 구문. 또 두 번째, 삐리리 가는데 컴마가 있고 ing나 pp가 있다. 무슨 구문이다? 분사 구문이다. 그지? 분사 구문을 모르겠다. 여러분들이 볼 때는 ing는 항상 능동이라고 생각하시고요. pp는 뭐다? 수동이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all else, 그 밖에 모든 것들. 그럼 명사가 나왔죠? 그러니까 ing는 뭐다? 능동이구나. 보고 바로 넘어가셔야 되겠다. 알겠죠? 그 다음에 2번을 봤어요. 앞에 보니까 뭐가 있어? allow가 있어요. 몇 형식 동사다? 5형식 동사다. force, want, cause, allow, enable, encourage, persuade, expect. to부정사 바로 찍고 넘어가겠죠? 자, 3번을 봤다. 3번에 뭐가 있어요? give가 있어요. 뭐가 있어? give. 자, give라는 동사는 뭐뭐에게 뭐뭇을 주다라는 몇 형식 동사? 4형식 동사. 원래는 목적어가 몇 개 있어야 된다? 두 개 있어야 되는데 앞에가 수동태가 됐죠? 그러니까 목적어가 몇 개다? 하나만 있다. 이해되셨어? 자, 수동태다. 그러니까 이걸 보고 이걸 찍은 사람이 있어. 아, 수동태인데 뒤가 목적어가 있구나. 그러니까 이 문장 틀렸구나. 라고 가면 몇 형식을 모른다? 4형식을 모른다. 4형식은 목적어가 몇 개? 두 개. 그러니까 하나가 사라져도 나올 수 있다, 없다? 있다. 알겠지? 4번에서 보면서 선생님 있죠? 따라해. Put it on, get it on, turn it on, check it out. 무슨 동사? 이어 동사. 알겠죠? 그러면 put together 사이에 뭐가 들어가야 된다? 대명사인 it이 들어가야 되겠죠. 됐습니까? 5번 문장 봤어요. Get paid가 있어요. 뭐가 있어? Get paid. 선생님이 수동태를 보면서 수동태는 be동사 플러스 pp 라는 동작을 나타내지만 get pp는 무엇을 나타낸다? 상태의 변화를 나타낸다. 그러면 무슨 태다? 수동태를 물어봤는데 for this라는 전치사구 나왔죠? 그러니까 목적어가 있다 없다? 없다. 답은 몇 번? 4번. 바로 찍으셔야 됩니다. 맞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이게 선생님하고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자, 해석 들어갑니다. 나중에는 선생님이 해석도 안 합니다. 알겠어요? 여러분한테 질문만 받습니다. From his early childhood, 어린 시절부터 Henry Ford always, 헨리 포드는요, always played with machine. 야, 이거 보세요. 해석하는 스킬. 만약에 타동사가 나왔으면 어디까지 본다? 목적까지 보는 거고요. 자동사가 나왔으면 뒤에 전치사구까지 같이 해석해주면 편합니다. 해석의 스킬. 알겠죠? 자, always는 무슨 부사다? 빈도 부사다. 비조디 일동앞. 이게 중간고사 때 보셔야 되는 거고. 자, 헨리 포드라는 사람은 기계를 가지고 놀았습니다. 그러니까 헨리 포드가 생각나야 돼요. 포드는 뭐야?
포드를 보니까 우리가 산업적인 경험이 생각나야 돼. 뭐야? 포드 회사를 만든, 자동차를 만든 사람이죠. 답답한 식물들아, 내가 뭘 요구하니, 그지? 포드는 뭐라고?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언제요? 1890년도에. 우리는 뭐 했어? 삿갓 쓰고 다닐 때 얘는 자동차 만들었다고. 뭘 만들었어? 자동차. 알겠지? 에펠탑은 언제 세워졌어? 1898년에. 알겠니? 뭐 했을 때? 고려시대 때 우리를 총 들고 싸움할 때 300m를 지었다겠지? 기억나니 안 나니? 자동차 언제 만들었어? 1900년도가 되기 전에. 알겠지? 우리는 뭐 했어? 가마 타고 다녔어. 알겠니? 예를 들면 자동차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게 산업혁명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겠죠?
마차가 더 좋아요.
1700년도 후반에 산업혁명, 기계가 돌아가고 있어요. 기계가. 공장에서 연기가 나왔어요. 이해됩니까? 그럼 조금 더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자신감을 심어줄게요. 자, 봐요. 자동차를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 포드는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포드가 어디에서 일했는지 알아요? 에디슨이 설립한 회사에서 다녔어요. 에디슨이 만들어준 조명회사에 들어가서 기사로 들어갔는데 거기서 연구를 해가지고 자기가 나와 2년 있다가 나와서 어떻게 자동차 전시회장에서 자기가 이 엔진, 기관을 만들어가지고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근데 되게 중요한 것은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clears throat> 선생님이 경제학 박사들 이렇게 설명한 데를 가봤는데요. 자, 우리가 사람은 99%는요, 미안하지만 단백질이란 단백질의 구성 요소란 거야. 그냥 세상을 살아가는 유기체. 이 세상은 말이야, 몇십억 인구지? 인구? 60, 70억 인구 중에서 0.1%가 새로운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포드처럼. 포드가 뭔가 새로운 생각을 해요. 0.1%가. 여기에서 0.9%가 동조한다는 거지. 내가 새로운 생각을 생각하지 않아도 돼. 편하지? 그렇지만 누가 새로운 생각을 했을 때 팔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야. 1890년도에 포드가 자동차를 딱 만들어내니까 누가? 기름왕이 있어요. 기름으로 돈 벌었던 사람. 누구야? 록펠러. 미국의 록펠러가 지금 빌 게이츠보다 훨씬 더 지금 돈의 가치로 하면요, 몇 배가 더 부자였어. 록펠러가 그 딱 가서 느낀 점이, 야, 지금까지 기차로 갔는데 이제 자동차가 나오는구나. 자동차는 뭐 어디든지 갈 수 있구나. 그럼 뭐가 필요하구나? 기름을 넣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주유소를 사기 시작합니다. 자기 게 아니야. 주유소를 만들어요. 그 돈 다 누구 거니?
자기 거야. 자동차를 만든 어떻게 포드보다 훨씬, 에디슨은 돈도 못 벌었어요. 알겠니? 에디슨의 회사에 다니는 어떻게 포드가 자동차 회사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부자가 됐잖아요. 그것보다 더 많이 번 사람이 누구라고? 록펠러. 알겠지? 그러면서 1930년도에 20년도 후반에요. 그래서 미국에서 독과점 규제법이 생겨요. 왜? 혼자 팔지 말아라. 같이 팔아먹자. 알겠니? 이런 경험적인 지식이 있으면 여러분이 읽어가야 돼 편한데요. 우리는 식물이거든요. Understand? 그러니까 남의 거에 갈아타라. 내가 새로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갈아타시면 돼요. 알겠어요? 타서 배우세요. Understand니? 대답이 없는 식물들 죽으려고. 알겠지? 어린 시절부터 포드가 자, 기계를 이제 만지작거렸다는 거네요. 자, 봐라. 원래 문장은 and야. And. 그리고 그는 무시했습니다. 이건 나중 시간에, 다음 시간에 배웁니다. 접속사 생략, 주어 같으니까 생략, 시제가 과거니까 ing 했어요. 무시했습니다. 그 밖에 모든 것들을. 일단은 능동이다. 뭐라고요? 능동. 그러니까 뒤에 뭐 나왔어? 목적어. 그 밖에 다른 것들을요. 자, 그 주변에 있는. He had a gift. 그는 하나의 재주가 있었습니다. Look at the machine. 뭐를 바라보는가? 기계를 보는 재주가 있었고요. 그리고 quickly understand the principle. 동사니까 자, 그리고 자, for가 붙어 있는 게 looking이고요. understanding이야. 이게 and 때문에 붙어진 거예요. 아까 시험이었죠? 따라해 대등절. 자, 그래서 이런 원칙을 이해하는데 자, 편했다는 거예요. 재능이 있었습니다. 자, 작동에 있어서요. 초기에, 10대 초기에 그는 디자인했습니다. 그는 design a machine, 기계를 디자인했는데요. 어떤 디자인입니까? Allow야. 이 기계들은 주격관계대명사죠. Allowed. 그의 아버지가 어떻게? 자, 아버지가 자, close the farm gate. 아, 아버지가 농장 문을 닫도록 해줬다 이거지. 뭐 없이? Leaving without his leaving wagon. 자동차에 내리지 않고 자기 아버지가 농장으로 들어가는데 어떻게 농장 문이 열리고 닫히게 해줬다는 거죠. 고마운 아들이죠. 우리는 아버지 어머니한테 소리만 지르고요. 돈만 까먹는 기계 아닙니까? 몇 대 초반에? <laughs> 안 돼? 따라해. In his early 뭐야? Teens야, teens. 뭐라고요? Teens. 여러분은 child니? 같은 나이야. <laughs> 알겠지? 괜찮아. 갈아타면 돼. 자.
그때는 많이 나올 수 있잖아요.
어? 까불고 있어, 이 새끼. 저 때는 뭐가 나와, 임마.
많이 나오잖아요.
자, 이 양반 84세까지 살았어요. At that time, 그 당시에, 자, watches. 자, 이게 동사로 볼까 봐서 선생님이 ES가 있습니다. 그죠? S가 있으니까 뭐다? 명사입니다. 시계는 또한 매료시켰습니다. 그를. 자, 여기 주의하십시오. 시계가 그가 매료된 게 아니라 시계가 그를 매료시킨 거지요. 능동이야, 수동이야? 능동태로야. 그가, 자, 시계는 그를 매료시켰습니다. When it was given, 그가 뭘 시계를 받았을 때, 자, 뭘로? 선물로죠? 자, 이거 능동으로 한번 만들어 보십니다. 누군가가 줬겠죠? 따라해. Somebody, someone, gave him a watch. 알겠어요? 자, someone gave him a watch. 자, 이 문장이야. 이해됐어요? 그래서 he가 주어로 갔고요. He was given a watch. 여기 생략해 놨어요. 됐지? 이 문장이 와야 돼. given은 몇 형식? 4형식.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하고 배울 때는요, 4형식을 3형식으로 만들 때 give, show, teach는 to 부정사를 쓰고요. to를 쓰고요. 자, make, buy, order는 for를 쓰고요. ask는 of를 쓴다고 오래전에 가르쳤습니다. 뒤져보세요. 내가 가르쳤는가 안 가르쳤는가. 알겠지? 어디서 본다? 형식 문장에서 보면 돼요. 그리고 그는 자, disassemble, disassemble 단어 외우자. 뭡니까? Disassemble. Assemble은 따라해. assemble. 모으다지. Dis가 있으니까 뭐야? 반대 뜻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분해했다라는 뜻. 분해했다. 그리고 put it, 자, put it together again. 그것을 다시 뭐 했다? Put it together. 모았다. 그러니까 assemble 했다 이거야. 뭐라고요? Assemble 했다.
이어동사 일반 명사는 그 사이에
일반 명사는 사이에 올 수 있어요. 근데 대명사는 꼭 일반 명사는 여기 올 수도 있고 뒤에 갈 수도 있는데 대명사는 꼭 어디 간다? 사이에 가야 된다. 알겠지? Then 그런 다음에 he starts. 자, 오늘 start 나왔다. 뭐가 나왔어? 따라 begin, start.
Begin start.
나왔니? 싫은 일도 있다. hate. 계속해서 continue. 좋아하고 like. 사랑하자. love. 항상 뭐만 쓴다? 동명사만 쓴다. 여기다가 to부정사 쓰면 된다, 안 된다? 된다. <laughs> to부정사, 동명사 다 쓴다. 알겠니? 시험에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왜? 둘 다 시험이니까. 그는 자, start repairing watch. 그는 자, 어떻게 시계를 어떻게 repairing 하기 시작했습니다. For his friend, 친구를 위해서요. His father suggest, 아버지가 제안했습니다. Suggest 별표. 주장, 명령, 요구, 제안이 나왔다. 그러면 that 자리에 뭐가 생략된다? Should가 생략된다. 근데 should 생략했다, 안 했다? 안 했다. 너무 많이 나오니까 안 한 거야. 자, 아버지가 주장했습니다. 그가 뭐 해야 된다고요? 돈을 받아야 된다고요. 뭐라고요? 돈을 받아야 get paid. 지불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받는다. 그러니까 뭐다? Get paid야. 뭐로 인해서? 이것으로 인해서. But 그렇지만 he never listened. 들었다, 안 들었다? 안 들었다. 안 듣고 뭐 했다? 자동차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어 동사입니다. 따라합니다. Put it on.
Get it on. Turn it on. 자, put my hat 이렇게 일반 명사가 나왔을 때는 대명사를 어디다 명사를 어디다 쓴다? 가운데다 써도 되고 뒤에다가 써도 되지만 대명사가 나올 때는 꼭 어디다 쓰자? 가운데다가 쓴다. 라고 어디서 배웠어요?
중3.
부사편에서 배웠습니다. <laughs> 무슨 중사? 무슨 편? 부사편. 여러분 내 말에 도저히 안 듣는군요. 알겠지? 따라해. 선생님 말에 듣는 사람은 복 받는다. 알겠습니까? 자.